감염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상황에 방역 모범 국가로 손꼽히고 있는 우리나라는 이번 사태를 종식시키고자 하는 많은 노력을 보여왔는데요. 진단키트도 압도적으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으며 주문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지금 또 한 번 대한민국이 해냈습니다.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감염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만능 진단기술을 개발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기술은 특히 공항이나 학교 같은 공공장소에서 쉽고 빠르게 감염 여부를 판단할 수 있고 효과적인 방역 대책을 세우는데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동안 국내로 많은 사람들이 입국하는 공항이나 항구 등에서 감염 여부를 판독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문제점은 기존에 알려진 바이러스 종류 외의 변종 바이러스는 찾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카이스트 생명화학공학과 위생 김유식 교수팀에 의해서 다양한 바이러스를 쉽고 빠르게 검출할 수 있는 만능진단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빠르게 검출할 수 있는 이유는 유전자 증폭 검사와는 다르게 시료 준비나 핵산 증폭이 필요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세포에서 RNA를 분리하거나 정제 작업 없이 감염된 세포의 용해액만으로 바이러스 유무를 검출할 수 있어서 쉽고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술로 발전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또한 세계 각국에서는 코로나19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라고 큰소리치면서 자만하다가 체면을 구긴 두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미국과 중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로나19 현재 상황을 알려주는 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미국은 계속해서 증가된 상태를 보여오고 있습니다. 감염자만 150만 명에 이르며 숨겨진 확진자는 아직 파악하지 못한 상태이고 이 중에 약 9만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를 보여주면서 불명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중국의 상황은 소강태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화가 되면서 경제활동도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코로나19 발원지로 주목받고 있으며 초기 발병 관련 정보를 외부에 투명하게 알리지 않아 끔찍한 세계 대유행을 초래했다는 눈초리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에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하면서 중국이 백신을 개발하면 무상으로 공급해야 할 것이라고 말하는 여론도 있었습니다. 두 나라의 백신 개발 속도 경쟁은 자칫 짧은 임상실험으로 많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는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일정 시간이 필요하고 충분한 안전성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백신을 너무 성급하게 만들어서 부작용이 생기면 백신이 아니라 독을 접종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경고도 일부 있었습니다. 과학적 설계와 충분한 평가가 있어야 하며 이렇지 않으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앞다퉈서 백신을 빠르게 개발하려고 하는 이유는 백신을 먼저 확보하는 국가가 코로나 시대에 있어 글로벌 패권을 거머쥘 것이라는 국제 정세 흐름 때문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팬데믹 이후의 패권과 재선을 위해서라도 이번 백신 개발은 꼭 미국에서 해내야 한다는 의지가 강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1월까지 3억 명에게 투약할 분량의 백신을 만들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최고 감염병 전문가로 알려진 앤소니 파우치는 백신 개발에 적어도 12개월에서 18개월이 소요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도 미국에게 뒤처질 수 없다며 과학자들을 상대로 백신 및 치료제 개발에 박차를 가하라고 지시한 상태입니다. 중국은 이미 3월 20일에 우한 시민 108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시작했으며 백신 개발 레이스에 뛰어든 상태입니다. 비상사태임을 감안해 일정 범위 내에서 임상시험 필수 단계를 생략할 수 있도록 규정된 자국 의료법을 활용해 개발 시간을 단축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국내에서도 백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셀트리온이 동물 효능시험에서 페럿에게 약물을 투여한 결과 몸 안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약물을 투여하지 않은 집단보다 최대 100배 이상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4월에 중화항체 선별을 완료했고 세포주 개발에 돌입했으며 항체는 외부에서 침입한 병원균을 포착해 무력화시키는 물질입니다. 이것은 페럿을 대상으로 동물 효능시험 첫 단계를 실시한 결과라고 밝혔습니다. 셀트리온은 페럿에 이어 햄스터 생쥐 원숭이 순으로 효능성 및 독성 시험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임상물질 생산을 위한 준비도 함께 진행할 계획이며 햄스터 원숭이 효능성 시험을 이번 달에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생쥐를 이용한 시험은 오는 7월에 실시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현재 동물 실험 첫 단계 결과가 나왔다. 향후 실험에서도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면 인체 임상 물질 생산에 들어갈 계획이다. 그 이후에 인체 임상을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전 세계는 코로나 이후의 백신 개발을 위해서 총력을 다하고 있으며 새로운 패권을 쥐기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나라가 백신을 먼저 개발하고 출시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